Now back the funk, swipe the funk, freak the funk, hype the funk and all that junk. Back the funk, swipe the funk, freak the funk, hype the funk and all that junk.
And don't forget to unplug your set.
자, 그동안 두 차례 우승 트로피를 차지하면서 추정 골든마우스, 골든마우스까지 욕심낼 뻔해서 욕심낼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윤열이 박성훈의 전략적인 플레이에 엽기성 플레이에 일격을 당하면서 지금 탈락의 위기까지 몰렸습니다. 자, 이윤열 이대로 주저앉을 겁니까? 그리고 박성훈은 당당히 다음에도 역시 내 전략에 이윤열은 무릎을 꿇을 것이라고 공언을 했어요. 그 약속을 지킬 수 있을지 이윤열과 박성훈의 두 번째 대결입니다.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이윤열 선수의 진영이에요. 네, 노란색 테란입니다. 이에 맞서는 이제 박성훈 선수의 진영입니다. 보라색 프로토스네요.
네. 일단 이윤열 선수의 움직임이 중요할 것 같고요. 뭐 프로토스의 어떤 전략적인 플레이도 물론 중요합니다만 보통 그 테란의 더블 command를 맞춰서 온다고 생각했을 때는 이윤열 선수가 그 지금까지 나왔던 테란들의 플레이를 그대로 할지 아니면 또 다른 걸 준비해왔을지를 지켜봐야죠.
그렇죠. 예, 뭐 선수들의 뭐 심리전이라고 봐야겠죠. 예, 뭐 진짜 예, 예, 예. 아예 그냥 어 그냥 본진 그 어, command center 상황에서 tech tree 빨리 올려가지고 막 예, two 탱크 드랍 뭐 이런 것도 사실은 시도하지 말란 법 없는 거거든요. 물론 네, 그렇게 할지도 모른다라는 심리를 또 역이용하는 수도 물론 있겠죠.
아, 그럼요. 자, 그리고 또 박성훈 선수 진짜 초반에는 사실상의 선맵이기 때문에 자신의 뜻대로 뭔가를 할 수 있는 이 맵, 과연 박성훈은 어떤 것들을 준비해 왔을지.
뭐 아무튼 예, 빠른 그 zealot으로 중립 건물 뚫고 들어가가지고 zealot rush 뭐 이거는 한번 시도했다 뭐 실패하기도 했고, 예, 뭐 비슷한 플레이를 할 것 같죠. 일단은 어쩌고 게이트웨이를 짓네요.
네.
예. 어, 예. assimilator까지 이어서 짓는지가 관건입니다, 지금.
아, 예. 일단 뭐 이윤열 선수가 움직이긴 하는데, 예.
아래쪽으로 에스비를 일단 보냈고요. 아홉 시 쪽입니다.
barracks을 지을 수도 있고요.
네.
음, 예, 예.
자, barracks 예상대로 들어갔고요. 아, 맵을 일단 이제 넓혀놓기 시작하는 선수들이에요.
예, 근데 오히려 박성훈 선수는 예, 뭐 본진에서의 어떤 빠른 테크를 준비하는 건 아니죠. 일단은 뭐, 어, 더블을 좀 생각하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자, refinery 짓고 있는 이윤열이고, 어,
아, 올리네요. 뭐 박성훈 선수도 본진 테크.
네, 박성훈 선수, 자, 일, 일, 아, 그렇습니다.
음,
가스통 지어요.
아, 이윤열 선수도 어쨌든 그 변화된 걸 준비해왔다는 것 자체가 예, 좀 다르죠. 뭐 아무래도.
그렇죠. 예, 이윤열 선수는 일단 예, 빠른 테크 어, 트리, 어, 여태까지 그 테란들이 보여줬던 어, 플레이와는 좀 다른, 어, 분명히 다른 예, 플레이를 해주고 있고, 예, 박성훈 선수도 예, tech tree 어, 어, one gate 상태에서 올리는데 예, 가스가 약간 늦었던 거는 일단 probe 확보를 조금도 쉬지 않겠다라는 의도로 봐야 되는. 이거 이윤열 선수 그 지금 잠깐 가스 채취하고 있는 일꾼 수가 지금 적었어요.
예.
그리고 박성훈 선수 역시, 어, 확장기 지적 기본적인 준비를 합니다. 채비를 갖추는 거죠.
예. 이윤열 선수의 움직임 자체는 거의 예, 사벌처 드랍 쪽이 예, 가깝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음, 예, 예. 예, 예. 그, 그쪽으로 최적화를 한 것 같네요. 지금도 보면은, 어, 굉장히, 어, 나름대로 긴 시간 동안에, 어, 에스씨브이 한 기가, 예, 가스를 채취를 했었거든요.
어, 이제 barracks로 상대편에,
예.
음, 예, 일단 위치 파악이 된 거죠.
오, 네.
서로가 된 거죠. 이렇게 되면은 어느 정도는.
아, 박성훈 선수는 못 봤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드는 게, 예, 이 barracks 시야로는 저
아,
아, 네.
chrysalis가 파괴된 거, 아, 예, 봤네요. 예, 예.
자, 중립, 어, 지형을 일단 확보를 한 다음에, 어, 상대편 위쪽에도 barracks가 왔음도 확인했어요.
예. 일단은 지금 뭐 글쎄요, 사벌처 드랍을 준비한다고 했을 때 문제는 박성훈 선수 역시 본진에서 테크를 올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예.
예, 뭐 observer가 없다는 그 단점이 있을 뿐이지만 어쨌든 그 사벌처 드랍이 실패했을 경우에는 좀 급속도로 박성훈 선수 쪽으로 어, 경기 양상이 흘러 넘어갈 수가 있어요.
자, starport 거의 완성이 됐고요.
음, 예. 그리고 이제 뭐 뽑아놓은 유닛이 뭐 zealot밖에 없는 상황이다. 뭐 이런다면은 아직 마인 개발이 안 된 vulture라고 할지라도, 예, zealot들 유린하면서 일꾼 유닛에게 크게 피해를 줄 수가 또 있는데, dragoon이 이제 몇 기 쌓이게 되면은 마인 개발 안 된 vulture는 정말 재미 못 보거든요.
네. 로보틱스는 아래쪽에 짓고 있고요. 반 정도 지어졌습니다. 자, 레이스 하나 뽑아주네요.
음, 아무래도 저거는 이제 셔틀 요격용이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예, 가서 이렇게 보니까, 예, 어, 어떤 최적화된, 아, 뭐 아주 이제, 어, 가장 초fast, 예, vulture drop 이런 거보다는 뭔가 조금 더 준비를 한 다음에 드랍을 하자 이런 쪽으로 좀, 예, 궤도 수정을 한 걸로 보입니다.
네. vulture는 꾸준히 모으고 있고,
예, 마인 업그레이드
음, 마인 개발됐네요.
네.
됐죠.
아, 근데 wraith를 더 뽑는 거는 아무래도 barracks 정찰을 해보니까 Protoss 역시 지금 멀티하는 건 못 봤거든요, 사실. barracks가 이미 지나간 다음이었기 때문에 본진에서의 그 가스 채취를 하면서 tech 올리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뭔가 좀 셔틀이 올지도 모른다라는 생각을 한 거죠, 이윤열 선수 역시.
네. 그런데 이제 앞마당에 돌아가기 시작해요, 박성훈.
그리고, 예. 예, 이런 식으로 또 wraith를 살짝 보여주게 되면은, 어, 글쎄요. 오히려, 예, 뭐, 이 맵에서라면 wraith를 보여줌으로 해서 dropship 대비를 더 하게 하는 이런 결과를 낳을 수도 있다고 보는데, 예. 하여튼 뭐, 정찰이 중요하다. 예, 이렇게 생각을 한 걸로 보입니다.
네.
아, 근데 문제는 wraith를 뽑느라고 지금 상황 자체가 안, 박성훈 선수가 나쁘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wraith를 뽑느라고 이윤열 선수가 어, 사벌처, 원래 의도했던 사벌처가 늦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 박성훈 선수는 옵저버 나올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를 벌었습니다, 사실.
음, 예, 예. 근데 뭐, 어, 이 사벌처 drop을 생각을 하고 있다가, 어, 자신의 위치도 이제 barracks 이제 들키면서 위치도 들키고, 이렇게 보니까 이미, 어, 일단 그냥 더블 넥을 하고 뭐 이런 스타일이 아니라 zealot의 dragoon까지 확보를 하면서 멀티를 하고 있는 것을 보면서 그냥 단순하게 vulture drop은 안 된다라고 생각하고, 어, 그쵸, 예, 예. 어?
어? 일단은 태웠어요.
가네요, 예, 예.
예, 아무래도 자신의 멀티가 늦고 Protoss의 멀티가 빠르면 이런 상태로 지속이 돼서는 Protoss가 물량을 곧바로 확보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좀 견제를 해주고
음, 그쵸, 예.
네.
가겠다는 거죠.
예, 예.
자, 그런데 준비가 자, 꽤 되어 있긴 한데 그래도 빈틈 만들어낼 수 있을지, 이윤열.
음, 예, 예.
그렇죠, vulture.
dragoon이 있다고 해도, 예, mine vulture로 일정한 교란을 해주고,
예, 근데 옵저버가 나온 것 같거든요.
네.
예, 예, mine vulture로 교란을 좀 해준 다음에 바로 이어서 뭐 two 탱크 drop이라도 이제, 어, 시도를
아,
자, 옵저버
하겠다.
이거 막힐 가능성이 높아요.
나왔어요. 네, 딱 자리 잡고 있어. vulture 하나 내려놓는 거 말고 할 게 없어요.
그러니까 wraith 생산 자체가 결과적으로 지금 아무런 도움이 안 된 겁니다.
네. 아, 그리고 뭐 여기저기 mine 씌워봤자 아무 소용없다 다 보이는데.
예, 지금 앞마당 쪽에,
아, 아 이쪽에 시선을 돌린 다음에 위를 좀 타격 주고 있거든요.
아, 근데 이런, 이 정도의 타격은 지금 박성훈 선수가 잘 막았다고 봐야
예.
네.
되거든요.
게다가, 예, dragoon이, 어, 숫자가 충분한 데다가 observer가 지금 확보가 돼가지고,
아, 첫 번째 사 vulture 들어가면 한 이 정도의 성과 이 위, 이후에 더 올리기는 어렵습니다.
예, 좀 무리가 있었긴 했지만 이렇게라도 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어요, 이윤열 선수는.
네. 자, 그렇게 뭐 가볍게 한번 툭 한번 치고 이제는 이윤열 앞마당 돌려요.
예, 거기다 barracks까지 파괴됐기 때문에 그 factory 늘리는 타이밍도 지금 많이 늦어졌거든요.
네.
이제 barracks 짓는 것 같은데,
음, 이제 뭐 어떻게 생각하면 우주 수비하면서 이 다음에 서로 확장전 하면은 뭐 건물 부수고 밀고 들어갈 수 있는 테란이 뭐 나은 거 아니냐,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기에는 지난 그 김택용 선수의 경기가 가져다준 교훈이, 예, 너무도 테란을 압박하거든요, 지금.
아, 예. 지금은 셔틀 한 세 개 분량만 확보를 해도요, 지금 여러 가지로 그 박성훈 선수가 유리합니다. 암, 멀티 자체가 빨랐죠? triple 넥이죠? 근데 테란은 사벌처 drop 실패했고 factory도 늦어요.
네.
원팩 상태입니다, 지금.
자, 그러니까 시간을 벌기 위해서라도 지금 이윤열이 병력을 다시 동원해요.
예.
아, 여기는
상황이 많이 안 좋아요, 지금 이윤열 선수.
네, 탱크만 가져다 놓으면은 아, 꽤 전략적으로 정말 실리를 채울 수, 챙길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 자, 셔틀 날아가는데,
어쨌든 빈틈을 지금 노리고 있는 거죠, 이윤열
그렇죠. 예, 예.
네.
선수가.
예, 그 뭐, 예, 완전, 어, dragoon 위주의 병력만 가지고 있다면은 예전에 이제 안기효 선수처럼 몰라도 이렇게, 예, 이 zealot 일 dragoon 이런 식으로 드랍을 할 수 있게 되면은 뭐, 그렇게까지 지금 저, 어, 중립 지역을 활용한 테란의 플레이가 위협적이지가 않습니다.
예. barracks가 늦어버려가지고 지금 팩토리 늘린 타이밍 늦었고요. 어쨌든 지금은 어, 셔틀을 하- 뭐 리버가 한 번 더 나오면 리버로 찔러도 줘도 되고요. 여러모로 지금 주도권 자체가 박성훈 선수가 가지고 있다 볼 수가
네,
음.
있겠습니다.
공격은 이윤열이라고 했습니다만은 좀, 어, 급할 수밖에 없어요, 이윤열이요.
예, 예. 거기다가 교란 플레이에 컨트롤을 집중하다 보니까, 예, 미네, 그 자원도 약간 남아가지고, 물론, 물론
아하.
예.
의도적인 걸 수도 있겠습니다만, 예, 유- 유닛은 얼마 없고 팩토리나 팍팍팍 동시에 늘리고 있구나.
캐리어예요.
그러면 캐리어 각이 중간 브릿지 어, 의미에서 어, 셔틀 드랍 플레이를 한번 해줘도 되고요.
아,
그렇죠. 예.
야, 근데 여기서 진짜 셔틀 드랍 플레이까지 나오네요. 아.
이러면서 동시에 안 그래도 유리한 상황에서 캐리어로의 어떤 시간적인 여유도 벌고요.
네, 다음 작전이 확실한 캐리어 카드가 있는 가운데 이렇게 시간을 끌어주면 자, 레이스 못 살아나. 네. 아, 박성훈 뜻대로 너무
예.
그렇죠.
일사천리로 진행되고 있어요.
그리고 뭐 김택용 선수도 이미 그 이 뭐 증명을 했습니다만, 예, 캐리어가 모였을 모이, 모일 수 있는 어떤 여건 자체를 지금 박성훈 선수 만들었고요.
네.
자원에 아쉬움도 없습니다.
예, 거기다가 캐리어가 모이면 이 맵에서는 거의 무적입니다라고 김택용 선수가 예, 언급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이거는 예, 프로토스 유저뿐만 아니라 테란 유저들도 똑같이 생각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자, 이윤열도 확장기지를 뭐, 그 본진까지 세 개로 맞춰오고 있습니다만, 아, 다음 카드가 너무 세요, 박성훈은요.
예. 박성훈 선수가 처음부터 더블 빠른 확장 쪽으로 선택을 했으면 오늘 이윤열 선수의 사벌처 드랍이 먹혀들 가능성도 높았는데 문제는 박성훈 선수 역시 안정적으로
음,
아,
출발했다는 거죠.
예, 예.
확장기지 하나 또 무력화시킵니까?
그렇죠. 그리고 어떻게 생각하면 이윤열 선수의 barracks 정찰이 이윤열 선수에게 나쁜 결과를 가져. 이윤열 선수가 정보를 오히려 얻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드랍 플레이를 한다고 레이스를 먼저 뽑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dropship을 먼저 뽑아서 최대한 빠르게 사벌처 드랍이 갔다면 피해를 오- 오히려 어느 정도 줄지 몰랐거든요.
중요한 건 이건 시간 벌경이지 카운터 펀치가 아니라는 겁니다.
네.
정말 카운터 펀치는 캐리어거든요.
자, 이러는 가운데 stargate도 더 늘어났을 수도 있고, 뭐, 캐리어 생산 이미 들어갔을 거예요.
어, 박성훈 선수에게 유일한 약점이 있다면 그나마 캐리어를 준비하는 사이에 지상병이 많지 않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좀 이용해서 지금 역러시를 가져야 됩니다.
야, 한 번 더 오네요. 지금 될, 될 거라. 야, 리버 하나 그냥 확실하게 쓰는군요.
예, 팩토리 늦어진 게 결정타예요.
네.
예.
유닛을 지금 많이 못 모았습니다.
예, 거기다 이윤열 선수가 지금 어, 멀티를 더 늘리는 것으로 봐서는 일단 나는 무조건 수- 어, 어, 예, scarab을 못 샀군요. 예.
근데 중요한 건 역러시 가야 되거든요. 이윤열 선수.
네.
기다리면 안 됩니다. 캐리어 모입니다.
예, 캐리어가 나오더라도 어느 정도는 수비를 할 수가 있다는 생각인가요, 이윤열 선수?
네.
일단, 예, 멀티를 더 늘리려고 하고 있거든요.
어, Stargate 네 개째. 네.
그냥, 아니, 테란이 더 이 멀티가 빠르고 자원이 많은 상황이고 업그레이드라도, 예, 하다못해 빠르면 모르겠는데,
아, 예. 저 dropship이 어떻게 보면은 유일한 희망인데, 예, 저거 안 통하면 거의 가능성이 없거든요. 이윤열 선수는.
네, 여기서 dropship 세 개 여섯 시 쪽으로 향합니까? 아무튼 어디 떨어지든 간에 큰 전과를 얻어내지 못한다면은 그 다음에 박, 아, 박성훈이 가는 거예요. 자, dropship 하나 깨졌고요.
네, 예, 이렇게 된 거, 예, 일단 무조건 내려야죠, 지금은.
네.
예.
그리고 또 실어 와야 돼요. 이윤열 선수는.
한 번 가지고 안 돼. 셔틀 내리자마자 바로, 바로 떨궈야 돼요.
예. 그래도 그나마 지금 타이밍을 캐리어 모이기 전 잘 노렸거든요.
네.
예, 근데 이거는, 예, 캐리어들이, 예, 시쳇말로 알만 채워도, 지금, 지금 뽑아놓은 캐리어들만, 어, 예,
캐리어 뒤쪽 오죠.
어.
추가, 추가 골리앗들이 지금 왔는데, 예.
네. 캐리어는 아직까지 소수예요.
예. 이윤열 선수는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됩니다.
네. 캐리어는 아직까지 단 두 개밖에 안 되고 골리앗 공격적으로 당분간 버틸 수 있거든요. 탱크 세 개 계속 포를.
아, 그 박성훈 선수가 상황을 좀 너무 낙관한 듯한 느낌이 있는 것이, 왜냐하면,
예. 박성훈 선수는 이 지역을 버리더라도, 이 지역을 버리더라도 캐리어는 일단 모으는 편이 낫고요.
예, 그러니까 캐리어를 모으면서도 사실 지상 유닛을 어느 정도로 확보를 했어야 되는데 이거 잘못하다간 정말 역전 안 나오, 나올 수도
네.
그럼요, 예, 예, 예.
있어요.
자, 이윤열 선수 추가적으로 병력을 보내지 않고 여기서 일단 타격만 더 주려고 하고 있어요.
예. 병력 계속 와야 돼요, 이윤열 선수는.
네.
예, 예.
자, 진짜 이 병력 모으자 골리앗 중심이에요.
예, 이런 식으로, 어, 플레이를 해주면서 박성훈 선수는, 어, 저렇게 추가적인 드랍이 올 수 있는 드랍, 어.
야, 캐리어 대책 있군요.
예. 지상 유닛을 좀 소홀했던 것이 지금 큰 타격인데요.
음, 그렇죠. 예, 이윤열 선수가 공격의 고삐를 늦추지 않고 있는 더 큰 이유는, 예, 레이스로 캐리어를 제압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자원을 먹고, 예, 그 더 많은 자원에서 나온 레이스로 제압을 해야 그게 제대로거든요. 그러니까, 예, 멀티를 더 늘리고 있지 않습니까?
네. 다음에 오는 병력 골리앗 중심이에요.
예.
캐리어 세 개 가지고는 한계가 있습니다.
지금은 캐리어도 모으지만은 게이트웨이에서 지상 유닛도 뽑아야 됩니다.
네. 자, 이 정도 타격만 주고 일단은 아홉 시 쪽은 빠지고요.
예, 지금 박성훈 선수가 축적된 자원이 물론 그 아홉 시 멀티 날아간 건 크지만 축적된 자원이 꽤 되거든요.
네.
예, 그러나 이렇게 박성훈 선수의 본진에 타격을 가하고 골리앗들을 계속 드랍하면서 압박을 가하면서도 박성훈 선수의, 그렇죠, 추가 멀티도 이윤열 선수는 계속 견제를 해줘야 되거든요.
야, 근데 여기 비었습니까? 여기는 크거든요.
지상 유닛, 지상 유닛 와야 되는데 지금 오히려 역공을 갔습니다.
네. 아, 캐리어 네 기. 자, 캐리어 네 개가 좀 수비하기도 바쁜데 빠지면 뭐로 수비하죠?
예, 예. 근데 이 모여있는, 어, 캐리어라면 모를까, 몇 개 안 되는 캐리어로는 지금, 예, 팩토리도 다수고, 예, 골리앗이야 뭐 그냥, 와, 예.
그렇죠. 여섯 개, 여섯 개 이상은 돼야 되거든요, 캐리어가.
곧 그리고 레이스 편대가 떠서.
근데 캐리어는 뺐고 상대는 여섯 시 날리고, 이거는 이윤열 선수 분위기대로 여, 예, 뭐 역전이 나왔다고도 볼 수가
그렇죠.
네, 캐리어 앞에 무슨 뭐, 아, 옵저버가 있어서 깜짝 레이스를 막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있습니다.
예, 예. 어떻게 생각하면 박성훈 선수가 굉장히 다 이긴 경기, 뭐 이런 상황에서 대역전 이런 건 아닌지도 모르긴 합니다.
예.
근데, 아유, 토스가, 예.
근데 이제 레이스 출동해도 돼요.
네, 곧 cloaking wraith 만들어 놓고 출동할 겁니까?
예.
아, 지금, 아, 이곳에서 네.
Cloaking 개발, 예, 아마 저기 끝나고 지금 문제는 저런 cloaking Wraith를 박성훈 선수가 전혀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네.
옵저버가 없지 않습니까?
자, 수비하기 바쁘거든요, 현재는.
캐리어에.
그리고 확장기지 두 군데가 다 밀렸어요. 다섯 시 아직 활성, 활성화된 곳이 아닙니다.
너무 심장부를 내줬어요, 박성훈 선수.
네.
야, 거기다가, 예, 본진에서 그나마, 어, 이렇게 뭐 수비를 하고 있다가 Wraith, cloaking Wraith를 마주쳐야 그나마 뭐 되거나 말거나 하지.
예.
캐리어들이 추, 출동했는데, 출동해서 중간에서, 예, cloaking Wraith 마주치면 observer도 지금 없고요.
지금, 예. 예, 이윤열 선수는 지금 기다리는 거예요. 더
네.
예.
들어오라는 거예요. 들어오면 잡을 겁니다, 아마.
있어, 옵저버 있어봤자 옵저버 한둘 정도는 금방 잡습니다.
아, 그럼요.
그리고 레이스 도망, 예, 캐리어 도망가다 레이스 다 잡히거든요.
예.
자, 자, 레이스를 언제 막, 어떻게 막을 수 있죠, 레이스를?
언제 출발하나요, 이윤열 선수? 더 들어오면 갑니까, 캐...
가! 떴어요! 레이스 떴어요! 레이스 떴어요! 자, 레이스를!
오?
자, 스캔했고!
아, 예, 예, 예.
옵저버!
comsat 한번 찍어, 찍어본 거 알았으면 박성훈 선수 레이스 온다고
옵저버! 아,
아, 이 캐리어
알아야죠.
캐리어 있어요, 이윤열!
이름은, 캐리어 이름은 답 없어요, 박성훈 선수!
캐리어 하나 깨졌고, 캐리어 두 개째!
예, 전멸. 캐리어 전멸이에요. 예.
캐리어 세 개째!
예, 그렇죠. 옵저버 하나 있거든요, 지금.
옵저버, 아, 옵저버 없는
아, 이거! 박성훈 선수 무너지네요.
예.
캐리어 몰살이에요!
아, 아까운 캐리어.
예, 박수. <laughs> 예, 진짜.
아, 이제
예, 박,
아, 너무 아까운 캐리어.
진짜 캐리어가 cloaking wraith, observer는 캐리어 다 죽은 다음에 떴어요. 그리고 단독 한두 개의 옵저버는 금방 떨고요.
야, 역시 머신답네, 이윤열 선수. 그 빈틈을 찾아내서 박성훈 선수 너무 낙관했어요.
네. 자, 그러면 아, 자신의 전력의 핵심인 캐리어를 지금 전부 잃은 상태인데 박성훈.
야, 참, 예. 야, 진짜 그거는, 예.
아, 레이스가 왜 이렇게 많습니까?
음? 예, 벽돌 두 개, 예, 딱 붙여놨는데 그 빈틈으로 종이장을, 예, 밀어넣은, 어, 이런 정도 기분이에요, 지금.
예.
네.
예.
제가 아까 캐리어가 박성훈 선수 카운터 펀치라 말씀드렸는데 오히려 지금 카운터 펀치 맞았어요, 박성훈 선수.
네.
유일한 해법이었던 지금 캐리어를 잃었기 때문에 더 이상 답이 없습니다,
그렇죠.
아.
예, 예.
해답이.
역습을 당해서, 어, 더 크게 맞은 게, 어, 진짜 카운터 펀치죠. 예.
네. 아, 캐리어가 모이면 그, 그것을 cloaking wraith로 잡는데 뭐 정석과도 같이 흘러가는 전략이면 딱딱 맞아 떨어지기가 쉬운 게 아니었거든요. 오늘은 제대로 걸렸어요.
네. 아, 박성훈 선수가 네, 굉장히 유리했던 상황이었는데
음, 그쵸. 예, 전략이란 게, 아, 뭐, 캐리어가 모이기만 하면은 도저히 답이 없다라고 하는, 예, 이 생각을 테란 유저도 하고 프로토스 유저도 동시에 하는 가운데 프로토스 유저가 그, 어, 그 생각 그대로 플레이를 해주면은 이윤열 같은 선수한테는 그거 빈틈을 찔린다는 거죠.
그렇죠.
네.
예.
캐리어가 모이면 좋긴 좋은데 그 전에 캐리어는 모였는데 손발을 다 묶어놨어요.
네.
확장기지 두 개 밀면서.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역시 이윤열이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빈틈을 제대로 찾았죠.
네. 아, 레이스는 또 골리앗은 여섯 시를, 아홉 시는 레이스가 상대랍니다.
예, 예, 레이스가 예, 캐논을 무서워하지 않고 점사에서 캐논을 파괴할 수준이 단계가 되면은 경기는 끝난 거 다름없습니다.
아,
에, 지금 뭐
예.
그렇,
거세요.
야.
거세요.
의미 없죠.
뭐, 겁 안 나죠?
지지.
최재! 야, 진짜 캐리어 체제가 진짜 강력해지기 직전에 졌어요.
예, 정말 암울한 상황이었는데 이윤열 선수 극복하네요.
네. 역시 이윤열. 아, 최근에 비록 일 킬 했다 그래도 이윤열은 이윤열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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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박성훈 선수가 컨디션이 조금 좋지 않은 것도 어, 경기력에 영향을 좀 미쳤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야, 진짜 이거 지금 이거는 예, 변명의 여지가 없는 완패였거든요.
네.
아, 정말 너무 잘한다 이런 예, 감탄밖에는 나오지 않는 경기였어요, 정말. 예. 예.
자, 이윤열 선수.
예, 이윤열이 집중력을 발휘한 경기가 어떤 예, 결과를 불러오고 어떤 내용을 보여주는가 하는 게 진짜 이 경기에 잘 드러났습니다. 예.
네. 자, 이윤열 방금 전 경기를 승리로 이끌면서 게임 스코어 일 대 일 경기를 원점으로 돌려놓습니다.